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바로 전에 업로드한 영상인데요. 저 클래스에서 팔십 퍼센트가 넘는 좋은 승률을 보여줬고 잘 돌아갔었죠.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이분은 원자만 사용해서 그랜드를 찍은 분이라고 하시는데, 여기 스위치 자리에 지옥을 넣고 성장을 빼고 태풍을 넣어서 돌리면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드는 덱이 됐네요. 하지만 제 부계정은 태풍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체용으로 강풍을 넣었어요. 태풍과 가장 유사한 주사위니까 크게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소개해준 이 덱으로 여러 경기를 진행을 했는데 거의 대부분 이겼습니다. 중간에 연승 이어가기를 한 차례 했고요. 그 중에서 흐름 덱을 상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필드가 계속 말리게 되었고 결국은 어쩔 수 없이 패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부터 보게 될 경기는 이 덱의 성향을 가장 잘 나타낸 경기 중 하나입니다. 이 배속 빨리 감기를 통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함께 보도록 하죠. 상대는 태극인데 정말 농담 하나도 안 보태고 열 경기 중 단 두 경기 빼고 다 태극이 걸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십사 티어 리그라서 덱의 분포가 다양하지는 못했어요. 저는 이번 계정을 원자만을 이용해서 이십 클래스까지 돌파를 할 생각입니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전설이 없거든요. 겨우겨우 원자 덱을 짤 수 있을 정도의 전설을 모았고, 그래서 딱 한 가지 짤 수 있던 덱이 원자 덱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 오백구십에 이런 체계적인 덱을 돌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운이 나빴다면 초반에 조커가 두 장 나온다든지 뭐 원자가 중복되어서 나온다든지 했겠죠. 물론 저도 그런 건 있지만 요즘은 특정 전설을 구천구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상점이 생겼기 때문에 덱 하나 짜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자 덱은 칠 클래스 대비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덱이에요. 태극이 참 강하긴 한데 원자 덱한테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돌리는 이 덱은 지옥과 강풍을 넣은 덱이죠. 바로 이전 영상에서 저클래스 계정은 원자 덱을 돌릴 때 무조건 소환이나 성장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눈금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높여야 덱이 말리지 않고 정상적인 힘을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돌리는 이 덱은 강풍, 그러니까 원래는 태풍이죠. 이 주사위가 초반에 어느 정도 몹을 깡딜로 잡으면서 라인을 클리어해준다 라는 개념이고, 그렇게 초반을 버티게 되면 중고눈금들이 쌓이게 되겠죠. 그때 지옥주사위와의 시너지를 내면서 후반부를 공략할 수 있는 컨셉입니다. 이론적으로 보면 상당히 이상적이고 마치 태지에게 원지 버전을 연상케 하는 딱딱 맞아 떨어지는 덱처럼 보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여러가지 원자 덱을 돌려본 결과 이 덱의 장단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우선 이 덱을 소개해주신 분 이야기대로 이 덱이 성장이나 소환 없이 잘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상당히 놀랐어요. 태풍이 없이 강풍으로 초반 라운드가 소화되니까 당연히 태풍이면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겠죠? 합격입니다. 그리고 지금 돌리는 부계정의 크리는 오백구십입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 수준인데 이 정도면 그냥 신생아가 아니라 슈퍼 돌연변이 신생아죠. Adult baby입니다. 삼 라운드를 보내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업그레이드 상황을 보면 지옥과 원자를 풀로 업그레이드 했고 아직까지는 강풍과 지옥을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강풍이 아니고 태풍이었다면 태풍의 업글을 어느 정도 진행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강풍보다 데미지적인 측면에서 훨씬 이득을 볼 테니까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필드의 대부분을 지진으로 깔고 지진의 깡딜로만 사 라운드를 버틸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 덱의 단점이에요. 강풍이 없이 충분히 라운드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초반에 강풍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 강풍을 언제 사용하느냐? 중후반부터 이 활약을 보게 될 텐데요. 빠르게 달리는 쥐새끼 몹을 저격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라인을 클리어하는 주 딜러로 보기보다는 지진을 덜 사용하도록, 덜 날리도록 해주는 서포트 역할을 수행한다는 거죠. 이런 몹들을 강풍과 지옥 주사위가 해결을 해주면서 지진을 덜 날리게끔 그렇게 유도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 태지핵을 언급했었는데 바로 이런 점이 다른 거죠. 비교를 간단히 해보면 태지핵에서 강풍, 그러니까 태풍이죠. 이 주사위와 지옥의 역할은 주 딜러로서 라인의 잡몹을 잡아준다는 개념으로 덱에서 그 무게감이 상당히 큽니다. 실제로 고라운드에서 태지핵은 태풍과 지옥이 없으면 라인이 밀려서 경기가 터져버리게 되거든요. 필수라는 소리예요. 하지만 이 덱은 필수가 아닙니다. 서포트 역할이라는 이야기죠. 지옥과 강풍이 없어도 충분히 라운드를 클리어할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원자로 최대 도달할 수 있는 라운드는 몇일까? 운이 좋다면 이십 웨이브 중반까지라고 봅니다. 원자 지진을 끌고 그 이상 갔다면 정말 잘 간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물론 계정의 크리와 주사위 클래스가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가능한 라운드이고요. 현재 현실에 직시해야 합니다. 크리 고작 오백 대 계정으로 광폭화 라운드를 볼 수 있거나 광폭화 문턱을 넘어서 약간 더 갈 수 있는 그 정도 상황이 될 겁니다. 결국 이러나 저러나 광폭화 언저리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돌리는 이 덱은 저클래스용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오백구십 퍼센트 크리인 이 부계정으로 잘 돌아가긴 하지만 어차피 십오 웨이브를 목표로 하고 있는 저티어 리그에서 굳이 이 원자 덱보다 더 유리한 원자가 있는데 성장이나 소환이 없는 현재 덱을 돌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소환이나 성장이 없는 원지덱은 고클래스가 고라운드로 진입하기 위해서 후반부에 덱 말림을 최소화하기 위한 덱 세팅이기 때문에 초보자가 이 원자덱을 돌리다가는 자칫 잘못된 초반 판단으로 덱이 압축되면서 말릴 수 있어요. 삼 년차인 저도 초반에 에스피 운영이 아슬아슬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불안한 초반 운영의 고비를 넘기면 무지개가 떠있는 아름다운 천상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그 천상의 세계는 현재 출현한 이 보스 나이트를 처리한 이후에 펼쳐지게 되는데요. 나이트는 원지덱의 가장 큰 최대의 적 중 하나입니다. 일단 스킬을 계속 기다리다가 일, 이, 삼 번 위치에 제대로 된 원자 고눈꿈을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지진을 날려서 처리를 했고요. 넉넉한 에스피와 안정적이고 강력한 라인 클리어, 지진을 합칠 때 몹의 이속 저하로 인한 여유까지 상당한 재미를 보여준 덱입니다. 그리고 점점 강풍과 지옥주사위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어요. 아직까지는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진이 일반 데미지를 넣지 않기 때문에 지옥주사위와의 시너지가 잘 발휘되지 않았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산운꿈 원자 주사위와 어, 지옥 주사위가 붙어있는 상태인데 잠시 뒤에 더 좋은 위치로 변하게 됩니다. 이 덱에서 강풍과 지옥의 비중을 자체적으로 줄이면서 오히려 편안한 마음으로 대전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느낌 알죠? 어, 강풍이랑 지옥이 놀고 있어. 안 돼. 뭔가 더 일을 시켜야 돼. 움직여야 돼. 이런 느낌 말고 저는 그냥 너네 둘은 빠른 쥐새끼 몸만 잘 처리해. 뭐 이런 생각으로 돌리고 있는 거라서 오히려 기대를 안 하니까 부담이 없는 거. 그리고 어차피 십오 웨이브까지만 가려고 하다 보면 태극은 이기게 되어 있어. 뭐 이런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대전이 부담 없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연승을 하게 되고 어느 순간 랜덤 다이스는 힐링 게임으로 변해 있는 거죠. 크리 오백 대 계정으로 충분히 즐기면서 대전을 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지금 필드 상황을 볼까요? 지옥의 강풍이 예쁘게 자리를 잡았고 선두 몹을 비율적으로 즉사시키고 있습니다. 눈금이 더 높았으면 좋겠지만 욕심이고요. 더 고눈금 지옥은 십오 웨이브에 가까워질수록 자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랭킹을 봤는데 십오 위 외국 유저가 탑 백 랭킹 대전에서 원자덱을 사용하더라고요. 고클래스 원자덱? 우습게 보기 어려워요. 처음부터 끝까지 원자덱만 파는 유저가 있을 정도로 두터운 매니아층을 갖고 있는 계열의 덱입니다. 이분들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면 원시일 수 있어. 그 정도로 상당히 무서운 주사위입니다. 지진 주사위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덕분에 해당 덱이 몇 배나 더 강해졌고 멋있어졌습니다. 저는 그렇다 치고 상대 태극도 대단하네요. 이렇게 다시 보기로 보니까 십 웨이브인데도 뚝심으로 라인을 버티고 있습니다. 십사 티어 리그에서 태극으로 십 웨이브를 넘기는 건 정말 박수 쳐줘야 되는 일이고 이 영상을 보는 저 자신도 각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만 원자덱 영상을 두 편이나 업로드하고 있어요. 한동안 제 채널에서 원자 영상은 업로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업로드될 원자 영상은 이 부계정이 원자만을 이용해서 고티어 리그로 진입하는 장면을 올리게 될 텐데, 계정을 워낙 여러 개 돌리고 있고 본계정은 랭킹 유지까지 해야 돼서 상당히 바쁜 관계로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할 테지만 잊지 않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한편 한편 원자 영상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번 영상까지 총 스물두 편을 업로드 했더라고요. 상당히 많은 버전의 원자를 업로드 했었네요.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잘 나오지 않던 덱이었고 가끔 짜증도 나고 어떤 때는 힐링도 됐지만 그러면서 삼 년 동안 정든 것도 원자 덱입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올챙이들이 귀여울 정도로 원자 덱을 사랑하시는 유저라면 오늘 이 덱 한 번쯤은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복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